특히 사경회는 쉽게 얘기하면 경전을 공부하는 모임이죠. 성경 공부를 주도했던 교회가 평양에서는 장대현 교회였습니다. 장대현 교회에서 사경회가 열린 그 여러 어, 지역에서 사경회에 참석하러 심지어는 목포에서 평양을 가기도 하고 또 함경도에서 가기도 하고 평양 사람뿐만 아니라.
중요한 건 기적이 아니라 바르고 온전한 진리 위에 서 있느냐, 그게 중요한 거지요. 미혹의 영이 가득한 시대를 살아갑니다. 여러분, 끝까지 견딜 수 있는 비결이 어디 있습니까? 포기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를 바라보는 거예요. 십자가를 바라보는 거예요. 예수를 생각하는 거예요. 부끄러움을 참고 견디고 버티셨던 예수를 바라보고 예수를 생각하는 거예요.
이것은 오늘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전하는 기독교 진리가 뭐예요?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이 전부가 아니고 언젠가 주님이 도둑같이 재림하실 것이고 그날 모든 인간은 행한 대로 심판을 받는다는 것 아닙니까? 이 땅에서 왕의 예물을 받고 재물을 쌓는 게 그것에 생명을 건다면 주님이 영광 중에 언젠가 재림하여 이 땅을 심판하실 것이라는 기독교 진리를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믿을 수 있겠어요?
하박국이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어. 무화과나무에 소출이 없어. 감람나무가 완전히 망했어. 소의 외양간에 소가 없어. 그럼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어야죠. 욥의 아내가 말한 것처럼. 그게 논리 아니에요? 세상의 평안의 논리죠, 그게. 근데 그게 아니고 그분과 함께 있음. 사실 이 관점으로 성경을 봐야 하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수많은 구름과 같이 둘러싼 믿음의 증인들이 우리에게 선배들이 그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히브리서 십일 장에 나오는 그 열일곱 명의 믿음의 선배들이 예수 믿고 대박 터진 사람 한 명도 없잖아요. 다 예수 때문에 망한 사람들이잖아요. 세상의 논리로는 그렇죠.